그 어느 때보다도 다사다난했던 2019년 한 해가 저물고 경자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2019년은 미중 간의 무역전쟁, 일본의 경제보복 등 국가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한편 밀레니얼과 Z세대로의 세대교체가 화두가 되면서 현대와 과거를 오가는 감성, 다양한 소비자 개성이 반영된 식품과 여행문화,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트렌드가 어우러진 한 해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 시작된 2020년 우리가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과연 무엇일까요? 키워드 속에 숨겨진 고객의 진짜 니즈를 파악해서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의 문을 열어봅니다. 최근 몇 년간 늘어나는 1인 가구로 인해서 점점 더 개인화돼가는 소비 문화가 큰 흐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2020년 더욱 강력해진 나의 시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현대인들에게 나를 표현하는 단어를 하나로 규정짓긴 힘든 것 같습니다. 직장에서의 나와 퇴근 후의 나, 그리고 일상 속에서의 나와 SNS 속에서의 내가 다르고 소위 덕질을 할 때와 하지 않을 때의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개인들이 하나의 정체성이 아닌 다양하게 분리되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이러한 모습을 전문가들은 멀티 페르소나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몇 개의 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페르소나는 원래 고대 그리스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을 일컬었던 말이었는데요. 오늘날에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을 지칭하는 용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현대사회가 점차 복잡하고 개인화된 다매체 사회로 변하면서 페르소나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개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1인당 평균 7.6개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갖고 있을 정도로 SNS는 나의 새로운 정체성이 만들어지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실에서는 말 못할 고민을 털어놓거나 특이한 취미를 펼치고 남들에게 보여지길 원하는 자신의 모습을 컨텐츠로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 같은 멀티 페르소나 현상은 현실에서 어떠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을까요?
최근 신세계푸드 고급 햄버거 브랜드인 자니 로켓을 운영하는 동시에 가성비를 앞세운 노브랜드 버거를 런칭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신세계그룹의 정용진 부회장은 앞으로는 초저가와 프리미엄만 살아남을 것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사람의 소비자가 저가와 프리미엄을 모두 소비하기를 원하는 양면적 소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커머스 최저가를 비교해보면서도 매일 아침 좋은 품질의 신선한 식품을 먹기 위해서 새벽 배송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소비자들은 상황에 따라 가면을 바꿔 쓰고 그 페르소나의 성격에 따라 가성비를 따지기도 하고 프리미엄을 추구하기도 하면서 자유로운 모드 전환에 능숙합니다. 이처럼 한 가지 정체성에 구애받지 않는 트렌드는 유행에 민감한 패션업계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최근 패션 브랜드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젠더뉴트럴, 즉 성중립성입니다. 기존에는 남성용, 여성용 패션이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했다면 젠더 뉴트럴은 성별에서 완전히 벗어나려는 트렌드를 의미합니다. 여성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색조 화장품 브랜드 라카는 립 제품 모델로 남성을 앞세우고 아마존 디즈니는 장난감 코너에 남자용, 여자용 같은 성별을 구분하는 표현을 없앴습니다. 성별을 벗어나 개인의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자신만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이러한 흐름은 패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 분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멀티 페르소나의 시대, 사람들의 취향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세분화되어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자신의 취향을 기반으로 모이고 흩어지는 수많은 커뮤니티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17세기 프랑스의 철학과 문학, 정치, 예술을 토론하던 살롱 문화가 현대에 다시 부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취향관은 유료 회원제 기반의 현대판 문화살롱으로서 독서, 음악, 글쓰기 등의 관심사에 따라서 자유롭게 소모임을 가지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하고 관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대판 살롱의 특징은 비정기적이고 비조직적이며 언제든지 취향에 따라 만나고 쿨하게 헤어질 수 있는 느슨한 관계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학교 그리고 직장생활 속에서는 드러내지 못한 나의 또 다른 모습을 느슨한 관계의 사람들과 공유해가면서 다양한 취향 정체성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멀티 페르소나의 시대, 끊임없이 또 다른 나를 만들어가는 고객을 어떻게 만족시킬 것인가? 시시각각 변하는 고객을 위해 그 어느 때보다 유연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2020년. 우리는 가면 속에 가려진 고객의 진짜 욕구를 파악해서 고객 만족을 넘어 초고객 만족의 시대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다양한 정체성을 가진 소비자들에게 고정적으로 뭔가를 소유하는 것은 더 이상 매력이 없습니다. 스트리밍이란 흐른다라는 의미로 인터넷에서 음악, 드라마, 영화 등을 다운로드 받지 않고 실시간으로 재생하는 컨텐츠 전송 방식을 의미하지만 이제는 컨텐츠를 넘어 삶의 전반으로 스트리밍 라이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잦은 이사로 힘들어하는 1인 세대 혹은 스타트업들을 위한 가구 공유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구는 반드시 구매해야 한다는 통념을 깨고 소비자들은 니즈에 따라서 가구를 최소한 한 달에서 최대 3년까지 대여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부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전용 비행기도 스트리밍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베트남의 차량 공유업체인 패스트고는 헬리콥터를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인 패스트스카이를 도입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헬리콥터를 이용해서 관광지를 둘러보거나 웨딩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업무에 필요할 때 간편하게 앱으로 호출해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한 군데에 머물지 않는 소비자들, 이들은 나의 취향을 알아볼 수 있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 풍요로운 삶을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자신만의 다양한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소비자들은 자신을 누구보다 특별한 존재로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때문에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괜찮은 것은 더 이상 소비자의 선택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적자 생존을 넘어 특화 생존 전략이 요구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최근에는 슬세권이 뜨고 있는데요. 슬세권이란 슬리퍼를 신고 다녀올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집 주변 상권을 의미합니다. 특색 없는 여느 도시보다 우리 동네만의 특별함이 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전국적으로 표준화되어 있는 프랜차이즈 유통사들 역시 상권의 특화 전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 개점한 롯데마트 서초점은 고임금 근로자가 많고 20대 인구가 전국 평균보다 높은 지역이라는 특성을 고려해서 식재료를 구입하면 즉석에서 요리를 해주는 그로스란트형 매장을 선보여 인기를 얻고 있으며, 뷰티 브랜드 아모레는 성수점에서 만날 수 있는 특화 상품인 바르는 성수, 마시는 성수 등을 선보여 젊은 세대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은 이제 너무나 평범한 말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겠다는 목표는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매 순간 특별해지고 싶은 고객들을 위한 초고객 만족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한 현대사회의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한 스펙 쌓기를 넘어서 성장을 위한 다양한 자기개발형 소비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SNS에서 런스타그램이란 해시태그를 검색하면 수십만 건의 게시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러닝의 매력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최근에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 함께 달리는 러닝 크루 문화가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 직장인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버피 서울은 2030 세대를 중심으로 한 운동 커뮤니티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선택해서 여럿이 함께 운동도 하고 미션도 수행하는 이러한 커뮤니티는 운동이 힘들고 하기 싫은 일이 아니라 즐거운 라이프 스타일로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스스로를 업그레이드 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의 목표는 남들보다 나은 내가 아닌 어제보다 나은 나 자신입니다. 더 이상 사회가 나를 인정해 주길 바라기보다 스스로 인정할 수 있는 나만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현대사회의 소비자들은 매 순간 다른 가면을 바꿔 쓰면서 어제와 다른 새로운 나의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정체성을 표출하고 자아를 발현시킬 무대가 될 2020년. 우리는 트렌드의 파악을 통해 고객의 숨은 욕구를 이해함으로써 새로운 미래를 준비해 갈 것입니다.